부동산 중개업은 한 가지 특정한 영역만 잘한다고 해서 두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경쟁력이 만들어지지 않고요. 차별화가 생기지 않죠. 바로 종합예술이 필요하다. 네, 안녕하십니까. 만나뵙게서 반갑습니다. 자, 우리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많이 계시던데요. 오늘 궁금하신 내용들 채팅으로 올려주시면 저희가 답변도 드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는 시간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담 없이 격의 없게 이렇게 이야기하셔도 좋겠는데, 가급적이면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잖아요. 비난보다는 긍정적인 칭찬을 좀 해주시면 준비하는 많은 사람들이 기쁨을 좀 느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랑 같이 나눌 이야기는 공인중개사 그리고 개업공인중개사라는 차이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공인중개사 자격증 따시고 나면 공인중개사 됐으니까 중개업 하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는데 막상 쉽지 않죠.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도 참 많으실 텐데요. 일단 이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30일의 공인중개사 합격하신 많은 분들한테 먼저 고생하셨다라는 격려의 말씀, 축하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안타깝게 고배를 맞으신 분들도 계시라고 생각합니다. 제 주변에도 몇몇 분 계신데요. 이분들한테는 심심한 위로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내년에 더 좋은 계기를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공인중개사 가채점을 하시고 합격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어떻게 보면 길다면 굉장히 심리적으로 길게 느껴지는 시간이실 텐데요. 나름대로 또 합격하셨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어떻게 준비해야 되나 막연한 생각들도 가지고 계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공인중개사가 개업공인중개사로 가기 위해 어떠한 준비들이 필요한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저랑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서 해답들 하나씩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공인중개사 합격을 하시고 나면 다들 이런 공통점을 갖고 계세요. 30일의 공인중개사 시험이 제일 어려웠다, 이런 얘기들 참 많이 하시는데, 사실 많은 선배님들, 선배 공인중개사님들 얘기를 들어보면 본인이 시험 볼 때가 제일 어려웠다, 이런 <laughs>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공인중개사로서 자격증을 이제 획득을 하셨다면 이제부터 중개 실무로 뛰어들으셔야 되잖아요. 중개업 현장으로 몸을 담궈야 되는데, 과연 중개업 현장에서 바라보는 공인중개사라는 시험은 과연 어땠을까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어려운 성인고시를 합격하고 나서 뿌듯함을 느끼심과 동시에 개업을 하겠다고 준비하시자마자 정말 어마어마하게 높은 장벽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실 거예요. 과연 나는 공인중개사 공부를 누구를 위해 했을까? 많은 분들이 나를 위해 공인중개사 공부를 한 거야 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합법적으로 개업 공인중개사 되기 위한 권리를 취득한 것이지 실제 그걸로 부동산 중개업으로 여러분이 원하시든 돈을 버는 것과는 거리가 좀 있다라는 것도 깨닫게 될 겁니다. 그럼 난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한 거야? 라는 고민들도 또 역시 이어지시게 되실 텐데요. 이러한 부분들이 바로 이론과 현실에 따른 괴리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하시다가 이제 개업공인중개사의 관점에서 조금 넘어가 보면 또 이런 식의 고민들을 하게 돼요. 아직 여러분들은 경험해보지 못하신 얘기이기 때문에 아마 제 얘기를 들어보시면 아, 진짜 개업을 하면 저런 고민들 하겠구나 라고 느껴지실 텐데요. 자, 개업 공인중개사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많은 공통점이 뭘까요? 경기가 좋을 때도 먹고 살기 힘들다. <laughs> 경기가 안 좋을 때도 먹고 살기 힘들다. 물건이 없어서 중개를 못하겠다. 또는 손님이 없어서 중개를 못하겠다. 전부 다 이렇게 먹고 살기 힘들고 중개업하기가 어렵고 항상 이렇게 고민들을 많이들 하고 계세요. 자, 이러한 상황에서 개업공인중개사 입장에 그러면 나는 경기가 좋은 쪽으로 가야지, 나는 뭐 주택 말고 뭐 다른 시장으로 가야지, 이런 생각들 많이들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주택시장은 과연 어떨까요? 상가시장은 또 어떨까요? 토지시장은 어떨까요? 이런 식의 고민들을 참 많이 하시고 관련된 질문들을 많이 던져주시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보는 부동산 중개업, 공인중개사의 관점에서 보는 중개업은요, 사실 영역에 따라 기본은 똑같고요. 그리고 또 해당되는 지역 또는 중개대상물에 따라 특성이 좀 달라지게 돼요. 그 특성에 따라 별도로 또 준비하셔야 될 것들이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주택이 먼저냐, 주택이 괜찮냐, 상가가 괜찮냐, 토지가 괜찮냐 이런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개업공인중개사가 갖춰야 될 기본적인 소양, 중개실무 차원에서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먼저 생각해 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또 어떤 분들은 많이 이렇게 얘기들 하세요. <clears throat> 공인중개사가 실제 부동산 중개업을 오픈을 하면 내가 배웠던 이론하고 현실하고 뭐가 다른 겁니까? 이런 질문들도 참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뭐가 다를까요? 현실적인 측면에서 바라볼 때 공인중개사 시험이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단편적인 일례를 좀 들어봐 드리고 싶어요. 공인중개사 시험 힘들게 공부했는데 왜 도움이 안 되는 겁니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실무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함께 다 한번 겪어보셨을 이야기들을 중심으로 잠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공인중개사는요, 법, 시행령, 시행규칙을 위주로 공부를 배우죠. 하지만 중개실무의 관점에서는요, 당연히 알아야 될 것들 넘어서서 조례, 규정, 지침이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례, 규정, 지침은요, 시험에 가르쳐 줄 수가 없어요. 왜? 지역마다 다 틀리거든요. 영역마다 다 틀립니다. 거기에 따라서 담당하는 관할에 따라 또 다 틀려요. 이거를 평준화시키고 평균화시키고 획일화시켜서 진행할 수 없다라는 점, 이런 부분들이 실무에 있어서 가장 첫 번째로 느끼는 한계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한계점은 뭐냐면요. 그동안 여러분들은 공부를 하실 때 짜여진 것들을 가지고 이해하시고 거기에 따라서 문제를 답변을 찾아내시는 이런 형태로 공부들을 많이 하셨을 텐데요. 현장에 딱 들어오게 되면 이제는 더 이상 누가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다라는 겁니다. 당장 오늘도 엠바고가 떴죠. 내일 아침 9시에 전세시장 안정화에 관련된 대책이 발표될 것이다 라고 엠바고가 떴는데요. 자, 거기에 따라서 이제 보도자료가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이 보도자료를 보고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거기에 따라서 고객들이 물어보면 과연 내가 어떻게 답변을 해야 하는가, 이런 부분들은 누가 알려주는 게 아니라 이제는 본인이 스스로 직접 찾아가야 될 길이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해석 능력이 떨어지시고 현실에 적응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초보 개업 공인중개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리한 상황일 수밖에 없어요. 왜? 처음 당해봤거든요. 처음 겪어본 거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큰 차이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어려운 부분이 뭐냐? 정책이 발표가 되면 역시 규제가 발표가 되죠. 지방에서 창업하시는 분들이 가장 어렵다라고 느끼시는 게 뭐냐면, 과거에는 아주 쉽게 예를 들면 투기과열지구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투기과열지구로 딱 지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많은 부분의 거래에 있어서의 방법들이 바뀌게 됩니다. 세금도 바뀌고 명의도 바뀌고 세금도 정책도 바뀌고 거기에 따라서 각종 제약들이 막 따라오게 되는데요. 문제는 정책을 이해를 못하니까 어떻게 규제가 달라지는지에 대해서도 역시 또 이해를 못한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 따라 각각 상황에 따라 시시각각 변해가는 이러한 부동산 시장에서 얼마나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자, 이런 부분들이 스스로 학습이 되고 준비가 되어야 한다는 점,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실무를 시작하게 되면서 느끼는 두 번째 장벽일 겁니다. 자, 다음에 세 번째죠. 많은 분들이 희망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증여세, 강남에서 부동산 중개업 하시는 것을 희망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사실 부동산 세법 공부하실 때 세법 이번에 굉장히 어려웠다는 얘기도 있던데요. 세법을 공부하실 때 대부분 다 양도소득세를 중심으로 해서 세법을 공부를 많이 하시죠. 그러나 2020년 신문기사를 찾아보시면 증여에 관련된 기사가 굉장히 많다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이 강남이라는 지역을 타겟으로 중개업을 오픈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알아야 될 건 그동안 비중을 가지고 공부하지 않았던 증여세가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중요한 숙제가 될 겁니다.
증여세를 모르고 매매 상담이 불가능하다는 점, 이런 점들이 실무에서 오는 괴리입니다. 또 하나, 특례도 크게 작용합니다. 어떤 부분에 있어서 어떤 특례를 받아서 어떻게 달라지는지가 굉장히 큰 차이점을 만들어 주는데요. 대표적인 케이스가 임대사업자입니다. 임대사업자가 정책적으로 폐지한다라는 수순을 밟아가고 있다고 하지만 전부 다 폐지가 되는 게 아니라 일부분에서만 폐지를 주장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거기에 따라 혜택을 볼 수 있는 사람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도 달라지는 부분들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고객들이 상담해 왔을 때 직접적으로 즉시 대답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가 고객들이 아, 이 중개사는 전문성을 갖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데 매우 중요한 기준을 제시한다는 건데, 안타깝게도 개업공인중개사가 되기 전 공인중개사 공부하실 때는 제가 지금까지 드렸던 말씀에 대해, 이야기들에 대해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계약서 작성, 다들 말로는 들어봤죠? 하지만 실질적인 계약서를 본 적이 있으세요? 아니, 실질적인 계약서를 작성해 본 일은 있으신가요? 한 번도 계약서를 작성해 보지 아니하고 고객들의 전재산이 걸려있는 계약서를 작성하는 건 쉬울까요? 사전에 준비 안 하고 바로 닥치면 계약서를 작성할 수 있을까요? 내가 작성한 계약서는 정말 문제가 없을까요? 거기에 따라서 혹시라도 책임을 지는 일이 발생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지금 현재 여러분이 배우셨던 것들은 이미 정해져 있는 안에서 맞냐 틀리느냐를 가지고 판단할 수 있는 기준만 가지면 됐다면, 이제는 여러분들은 주관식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어느 상황에서도 정확하게 정답은 없어요. 중개사가 이것을 어떻게 풀어가고 해결해 나갈 것이냐라는 주관식 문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펼쳐져 있는 겁니다. 거기에 따라 네 번째, 계약서 작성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상황에 따라, 입장에 따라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다행스럽게도 여러분들에게 우리 권대각 교수님이 계약서 작성 관련된 이야기를 해주실 테니까 한번 들어보신다면 도움이 좀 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것 들어보셨죠? 단속 나오면 문 닫고 도망간다 라는 얘기들 다들 들어보셨으리라고 생각을 해요. 자, 확인설명서 관련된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은 확인설명서에 관련해서 조각조각을 어떻게 채워 넣어야 하는가는 시험 때 충분히 배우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실제 실무에서는요, 전체가 다 펼쳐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배우지 않은 것도 등장을 합니다. 바로 표준 임대차 계약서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실무에서 갑자기 뽕! 하고 닥쳐가면 이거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이러한 부분들을 갖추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 계약서와 확인설명서를 작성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뭘까요? 네, 공적장부죠. 각종 공부들이 필요합니다. 등기부 등본을 포함해서 건축물대장, 지적도, 토지대장, 무슨 여러 가지 이런 서류들을 보는 방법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공시법을 배울 때 등기 보는 방법을 충분히 배웠다라고 하지만 실무에서 막상 등기부 등본이 실제로 촥 펼쳐지게 되면 아, 이거 도대체 어디서부터 뭘 봐야 되는 거야? 당황스럽게 마련인데요. 간단한 등기부 등본이야 누구나 이해할 수 있습니다만 부동산 중개업에서 간단한 등기부 등본을 가지고 계약하는 것들은 실제 큰 혜택을 가져다 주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못하는, 남들이 어려워하는 이런 복잡한 계약을 할 수 있는 것이 실력이고 능력인데, 이러한 복잡하고 어려운 계약 뒤에 붙어있는 게 바로 이 복잡한 권리관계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각종 공부 보는 방법에 대해 스스로 해석하셔야 될 능력이 있어야 되겠고요. 더 나아가서는 권리분석 관련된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꼭 챙겨보셔야 될 부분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동안의 권리분석은 답변을 찍는 거였다면 이제는 주관식의 권리분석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볼까요? 이번에는 일곱 번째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이런 거세요. 매물 작업 어떻게 하는 건가요? 아, 손님 작업 어떻게 하는 건가요? 이런 질문 참 많이 듣고 있는데요. 여러분 생각할 때 공인중개사 공부할 때 왜 이런 걸 가르치지 않았을까요? 실제 우리한테 필요한 건 매물 작업하는 방법, 손님 작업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았을까요? 다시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배운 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다시 얘기하면 여러분을 위해 공인중개사 공부를 한 게 아니다 라고도 단편적으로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뿐이 아니죠. 매출은 어떻게 하면 많이 올릴 수 있을까요? 부동산 중개업으로 돈을 어떻게 하면 많이 벌 수 있을까요? 직원은 어떻게 고용해야 될까요? 어떻게 관리해야 될까요? 사무실의 채용에 관련된 프로세스, 운영에 관련된 프로세스, 중개업소 세금에 관련된 프로세스, 이러한 부분들이 또 복잡하게 얽히는 것이 중개업 현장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사실 여러분들에게 꼭 전해드리고 싶은 한마디가 있다면, 여러분은 안타깝게도 공인중개사 공부를 열심히 하셨지만 중개업을 하고 있는 관점에서 보시면 아무것도 배운 게 없다라는 겁니다. 즉, 다시 생각해 봐야 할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상대하게 될 고객, 즉 중개 의뢰인들은 어떤 분들일까요? 모든 중개 의뢰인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공통점은 뭐냐면 다 본인, 자기가 잘 되고 싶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중개 의뢰인의 관점에서 볼 때는 중개는 누굴 위해서 진행해야 될까요? 바로 공인중개사가 아닌 개업 공인중개사를 위해 개업 공인중개사가 아닌 고객인 나를 위해 진행해 주기를 희망하는 거고요. 무엇을 위해 중개를 해야 될까요? 원할까요? 그분들이 원하시는 거는 공인중개사가 매출을 올리기 위한 중개가 아니라 내가 이익을 보기 위한 중개를 원하실 겁니다. 따라서 공인중개사의 관점에서 원하는 것과 중개의뢰인의 관점에서 원하는 것이 다르다는 점, 이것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셔야 될 포인트예요. 자, 공인중개사에서 개업공인중개사로 가는 길은 여러 가지가 방법이 있겠지만 많은 분들이 소공을 할 거냐 개공을 할 거냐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들 여쭤보시는데요. 이것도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소공을 거쳤다 개공을 가시게 되면 그만큼 시간을 까먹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이 원하는 목적지는 개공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원하시는 길이 있으면 그곳으로 바로 가시는 게 지름길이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볼게요. 중개업소는 개공을 선호할까요? 중개보조원을 선호할까요? 제 생각에는 개업 공인중개사를 해보신 분들의 만나서 물어보시면 중개보조원을 다 선호한대요. 왜 그럴까요? 소공으로 들어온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요? 배우고 나면 나가겠죠. 이런 부분들을 안 당해본 현장의 중개사는 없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따라서 어떻게 시작할 거냐, 반대편의 입장에서 보면 바로 개공으로 시작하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다, 이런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언제 창업해야 되느냐, 이런 질문은요, 지금 창업하는 게 맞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디에 창업해야 되느냐 라고 바로 물어보신다면 잘 아는 지역보다는 기회와 이슈가 있는 돈바람 많이 부는 지역이 더 좋은 자리다, 좋은 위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무엇을 준비해야 되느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부동산 계약은 문의, 상담, 계약으로 체결되어 상담의 과정을 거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될 거는 문의는 어떻게 할 건지, 상담은 어떻게 할 건지, 계약은 어떻게 할 건지, 이 방법들을 구체적으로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부동산 중개업을 왜 하려고 하는 걸까요? 바로 수익 창출을 하기 위함 아닐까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수익 창출을 할 수 있을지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실질적인 준비들을 하셔야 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고객들은 여러분을 왜 찾아갈까요? 여러분을 찾아가는 이유에 대해 분명하게 만들지 않는다면 아마도 경험이 많고 경력이 많고 노하우가 있고 지역 내에 대해 잘 알고 있는 기존의 중개사들이 훨씬 더 많은 기회를 가져가게 될 거고요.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분들을 따라잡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개업공인중개사로서 진짜 필요한 실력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 가지셨으면 하고, 나아가서 공인중개사라는 시험 안에 갇혀 있지 마시고요. 개업공인중개사로서 정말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부동산 중개업은 한 가지 특정한 영역만 잘한다고 해서 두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경쟁력이 만들어지지 않고요. 차별화가 생기지 않죠. 바로 종합예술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부동산 중개업에도 성공을 위해 한 걸음 성큼 다가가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시간이 없어서 빨리 설명드렸는데 이해는 좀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른 교수님들이 많이 계시니까요. 이분들이 자기의 경험담이라든지 여러분들에게 꼭 들려주고 싶은 초보의 이야기들 이런 것도 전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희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